버텨. 죽지마. 그냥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이렇게. 뭐 겁나 쉽구만 이거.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원하는 공을 떨어뜨려? 어떻게 하는 거야? 천장? 천장에 뭐, 뭐가 나, 내려오나? 뭐지? 어, 뭐야? 뭔데 뭔데 뭔데? 가만히 있어? 어! 아이고 잠깐만, 이거 뭐 지붕 피하기야 뭐야 이거. 와 이거 뭐야 이거. 아, 축구공으로 막는 거야? 아, <laughs> 아 떨어지는 거를 던져가지고 축구공으로 막는 거야? 오케이 오케이. 뭔, 뭔 얘기인지 알겠어. 야, 우리 옛날에 이거 지붕 피하기 이런 거 많이 해봤잖아. 그니까 공 갖고 있는 사람이랑 같이 있어야겠네. 야, 공! 어! 버텨. 죽지마. <laughs> 아, 피하면 돼. 오. 오케이. 그냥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이렇게. 뭐 겁나 쉽구만 이거. 어? 됐어? 사, 사, 끝난 거야? 오케이. 뭐야? 어? 어 뭐야 뭐야 마지막에 막아야 돼? 야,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? 들어가자 들어가자. 늦게 맞잖아 늦게 맞잖아. 좀비 오는 거 아니야? 딱 봐도? 어 뭐야! 아씨 <laughs> 뭐야! 아씨. 아 좀비 여기서 오는 게 아니야? 아 <laughs> 그지 같네 이거. 아 나 좀비가 일로 오는 줄 알았어. <laughs> 씨, 개무섭게 오네. 진짜 막을 수 있는지 한번 볼까? 떨어지는 거를 축구공으로 막을 수 있댔잖아. 너무들 죽는구만. 아니 뭐 이거 아니야? 이렇게 하는 거? 그럼 공은 왜, 왜 있는 거지? 아까 내가 제대로 못 읽어가지고. 어차피 게임 끝났잖아 이거. 일단 좀 살아보자. 축구공 필요 없잖아. 그냥 어쨌든 피하는 거네. 오케이. 라인 라인만 잘 보자. 그냥 떨어지는 속도를 늦춰주는? 어 약간 그런 거 같은데? 컴온. 쉽구만. 끝, 끝, 끝인가? 야, 우리 다섯 명 잘해보자. 다섯 명이면 조금 해볼만 하지 않나 그래도? 가자, 야, 총 들고 빨리 가자. 총 들고 빨리 가. 야, 내가 slasher 내가 들게. 일단 막아.
앞에 앞에. 야, 짬치 앉아봐. 짬치 앉아봐. 아씨, 꼈어 꼈어. 아, 이거 왜 앞으로 안 가져. 그지 같네. 아, 진짜 껴가지고 씨. 근데 사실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그냥 뒤져. 이거 못 살아. 아, 가자. 어우, 저런. 왜 죽는 거야 다들? 뭐야 뭐야? 어? 아니 이거 왜, 왜 죽지? <laughs> 오, 어, 세 명 살았는데? 빨리 끝내자, 빨리 끝내자. <laughs> 음, 안 돼. 슬래셔 갖고. <laughs> 절대 못 이겨. 아, 신박하네요. 음, 신박해. 근데 이거 옛날에 우리 지붕 피하기 있잖아. 그거를 내가 해봐가지고 그거 따라한 거네. 저거는 한 십칠 년도인가? 그때 십팔 년도에 나온 거니까 익숙한 사람들한테는 어, 좀 괜찮은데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좀 어렵겠다. 그지?